네, 이번에 또 우리 야구 코치님들을 위한 영상 활용 프로그램을 하나 준비했습니다. 복잡한 어떤 프로그램, 다루기 어려운 어떤 소프트웨어를 이용한 게 아니라 그냥 늘상 갖고 다니는 어떤 스마트폰이나 패드 같은 걸 이용해서 그냥 현장에서 좀 손쉽게 촬영을 하고 선수들이랑 같이 보고 또 분석할 수 있다면 조금 분석해서 이것도 역시 선수들에게 피드백을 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준비했는데, 이제 점점 영상 피드백에 대한 중요성이 좀 중요해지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런 거에 대한 좀 정보가 조금 부족하다 보니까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예, 어떤 것들을 다룰 예정인지.
제가 사실 요즘에는 사용하지 않고 예전에 사용했던 패드에 코치아이라는 어플이 있는데 그 코치아이 어플을 가지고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, 이 친구를 가지고 어떤 기능들이 있고 이거를 조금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첫 번째 시간에는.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는 제가 요즘 사용하고 있는 건데 지금 이거 찍는 것처럼 카메라를 가지고 찍어서 컴퓨터에 옮겨와서 조금 더 디테일한 작업들을 할 수 있는 컴퓨터 프로그램 키노비아라는 프로그램을 소개하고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한 2년, 3년 정도 사용해 왔는데요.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고 되게 복잡한 기능들도 있고 뭐 더 화려한 기술들이 있는 유료 프로그램들이 있긴 하지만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선수들한테 충분히 피드백을 잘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어느 각도에서 찍어야 되는지, 내가 보고 싶은 이 선수의 문제점이 있는데 이 선수에게 이 문제점을 잘 보여주려면 어디서 찍어야 되는지에 대한 개념들도 한번 토론을 해보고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.
2시간 정도로 지금 계획하고 있는데 2시간만 이렇게 좀 눈으로 보고 익히고 가도 돌아가서 바로 다음날 훈련이나 경기 상황에서 이걸 활용할 수 있나요?
네. 저는 뭐 솔직히 코치아이라는 프로그램은 혼자 셀프로 독학을 했고 그 다음에 활용하는 뭐 것들은 저 나름대로 계속 공부를 통해서 했었는데, 제가 예전에 저도 교육을 받은 적이 있는데 그분들 한 달 동안인가 두 달 동안 이렇게 받은 적이 있었는데 거의 다 대부분 야구에서의 어떤 활용 방법, 무엇을 봐야 되고 어떻게 봐야 되고 보다는 카메라에 대한 포커스, 카메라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여러 분석 방법이 있고 뭐 3D 분석 방법, 2D 분석 방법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이런 거 다 집어치우고 그냥 내가 당장 좀 이따 가서 오전에 할 거니까 12시, 10시부터 12시 하니까 오후 훈련에 써먹을 수 있는 것들 이렇게 찍어서 뭘 봐야 되지? 라고 하는 것들을 그냥 바로바로 피드백을 드리려고 해요. 그냥 드리려고 해요. 그 다음에 다 같이 모여서 한번 실습하고, 그 다음에 나는 이 각도에서 이걸 찍었으면 훨씬 더 좋겠습니다. 왜 그런지에 대해서 한번 토론을 해보기도 하고, 거기서 더 좋은 어떤 아이디어들이 나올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뭐 흔히 말해서 탑을 만드는데 탑을 어디서 찍을까? 제가 모 고등학교의 이론 수업, 야구부만 이론 수업을 2학년, 3학년을 하는데 그 친구들한테 똑같이 알려줬거든요. 이걸 찍어 놓음으로써 내가 좋을 때 폼과 나쁠 때 폼을 비교해서 나쁠 때 지금 내가 뭐가 안 좋아졌네 예전보다. 그냥 우리 대표님이 만드신 playbook처럼 일지처럼 내가 오늘 무슨 훈련했지 어떤 훈련했지 그냥 기록과 어떤 느낌적인 느낌 말고 영상으로 직접 선수한테 와닿을 수 있는 피드백 을 줄 수 있는 게 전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저는 한 2년 정도 계속 이걸 찍어 왔는데 얼마 전에도 그 프로에 간 모 선수가 선생님 찍어줘 저한테 제가 찍은 영상 다 보내주세요 라고 했는데 사실 200개가 넘어갔고 너무 많아. 그러니까 한 개씩만 <laughs> 보내줄게. 날짜별로 한 개씩만 보내줄게 했는데 그래도 한 50개, 60개가 되더라고요. 근데 이거를 찍어오면서 이 친구가 어떻게 변해왔는지를 보는 것도 되게 좋고요. 그다음에 선수 스스로도 내가 지금 어떻게 던질 수 있는지 피드백을 받아서 선수 자체가 너무 좋아해요. 그리고 저도 야구팀에 뭐 잠깐씩 있었지만 사실 많이 찍거든요. 많이 찍는데 선수들이 이걸 보는 방법들, 코치님들이 이걸 보는 방법, 활용하는 방법들에 대해서는 조금은 서투신 것 같아서 그걸 조금 더 한번 배워봐서 써먹어 볼까? 어떻게 하면 되겠지? 혹은 제일 이해 안 되는 게 사실 코치 감독님들이 노는 카메라 앵글이 사실 마음에 안 들었어요. 왜 도대체 이걸 보면 뭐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정보가 뭐인데 이 각도에서 찍었을 때 얻을 수 있는 정보는 몇 가지 없는데 왜 저 각도에서 찍지? 라고 하는 그 오류들을 조금만 수정시키고 싶은 취지여서 네.
네, 기대가 됩니다. 많은 코치님들이 오셔서 좀 같이 현장의 경험이랑 이런 실제 영상 촬영하고 분석했던 경험들을 잘 결합시켜가지고 더 좋은 영상 촬영 기법들을 좀 만들어내면 좋겠네요. 네.
조금 더 발전시켜서 피칭 디자인을 사실 피칭 디자인도 뭐 어떤 측정하는 기구와 카메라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시작은 영상 분석부터 시작을 해야 되니까 어떻게 찍어야 되고 뭐 어떻게 활용하고 그거부터 알아야 되니까 첫 단계라고 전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많은 코치님들의 참여 기다리겠습니다.